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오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16장 17절로 27절 말씀입니다. 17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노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로마서 마지막 장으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로마의 성도들을 향하여 형제들아 라고 부르며 권면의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 17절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하는데, 사실 내가 남에게 권한다, 권면한다라는 것은 가벼운 일이 아니죠. 왜냐하면 남에게 권면하는 것은 서로 간에 깊은 신뢰와 사랑과 아껴줌이 있어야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요즘에는 섣불리 권면하면 따귀를 맞거나 심지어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것이 오늘날 세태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로마의 성도들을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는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많기에 권면을 많이 합니다. 물론 오늘날의 자녀들은 부모의 권면을 그리 달갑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그들이 나중에 부모가 되어서야 비로소 부모의 권면이 얼마나 고마웠는지를 아마도 알게 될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사랑이 가득 담긴 말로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첫째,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에게서 떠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이 누구인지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는 18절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라는 이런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로부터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로마 형제들에게 그들이 배운 교훈을 기억하라, 배운 교훈을 지키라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배운 교훈은 바울과 사도들로부터 배운 그리스도에 대한 교훈일 것입니다. 기독교에 대한 기본적인 진리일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소중히 여기고 지키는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본 진리를 부정하거나 무시하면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도 어떤 사람들이 기본적인 진리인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함으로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기독교의 기본 진리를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잘 살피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바르게 믿는지 잘못 믿고 있지는 않는지를 잘 살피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잘못 알고 잘못 믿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도리를 잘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근거로 살펴야 할까요? 바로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근거로, 성경에 의거해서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무엇을 믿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를 통하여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기독교 역사는 잘 믿은 사람들과 잘못 믿은 사람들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 같은 자들에게서 떠나라 라는 사실입니다. 왜 바울은 이 같은 자들을 대적하라 라고 말하지 않고 떠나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대적하기보다는 떠나는 것이 더욱 현명한 방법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서 이 같은 자들은 믿지 않는 자들일 수도 있지만 잘못 믿는 자들, 즉 이단들일 수 있습니다. 분쟁은 어디에서 많이 생기나요? 서로 다른 종교에서는 크게 분쟁할 것이 없습니다. 분쟁할 거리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출발부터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가 기독교와 불교에 대해서 서로 분쟁하거나 거치는 것이 있습니까? 기독교와 불교는 처음과 끝이 다르기 때문에 이들 간에는 분쟁이나 거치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분쟁과 거치는 것은 서로 같거나 비슷한 것을 두고 논쟁할 때 생기는 것이죠. 소위 이단들과의 분쟁과 다툼에서 쉽게 생기는 문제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호와 증인들이 있습니다. 몰몬교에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은 박옥수와 신천지 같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과 몰몬교도들은 우리가 믿는 기독교와 비슷합니다. 박옥수와 신천지에서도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서로 주장하는 것, 성경을 보는 관점, 이런 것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들과 우리 사이에는 항상 분쟁과 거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 의하면 이들과 맞짱을 뜨기보다는 이들로부터 떠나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에 의하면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바르게 섬기지 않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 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증인과 몰몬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섬기지 않습니다. 박옥수와 신천지 같은 이단들은 자기들의 배만 섬깁니다. 이들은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합니다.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들로부터 멀리 떠나야 합니다. 맞서서 대적하기보다는 우리가 피하는 것, 떠나는 것이 더욱 지혜로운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호와증이나 몰몬교, 박옥수와 신천지가 아닌 같은 기독교, 같은 교단, 또 같은 개신교 안에서도 사람에 따라서 또 어떤 잘못된 사람들이 있죠. 이것은 일률적인 것이 아니라 개인차입니다. 어떤 목회자나 어떤 장로님이나 어떤 권사님이나 또 심지어 어떤 집사님, 성도님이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배움을 가지고 잘못된 이야기, 잘못된 믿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물론 교회 입장에서, 지도자 입장에서는 그들에게 권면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일단 그것이 권면이 안 먹히고 이야기가 안 되고 전혀 서로 반대편에 있다면 이분들과 논쟁하기보다는 떠나는 것이, 피하는 것이 더 지혜로울 수 있다라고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권면하는 것은 바로 형제들의 순종입니다. 성도들의 순종입니다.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그러면 누구에 대한 순종일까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순종입니다. 복음에 대한 순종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바울에 의하면 로마의 형제들은 순종을 잘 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순종이 모든 사람들에게 들렸다라고 말합니다. 순종은 믿음에 대한 다른 표현이기도 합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곧 잘 믿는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로마 형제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었습니다. 복음에 순종했습니다. 당시 로마는 세계의 중심이었습니다. 로마에서 생기는 일들은 그것이 무엇이든지 곧바로 세계에 퍼지고 알려졌습니다. 그런 면에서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믿는지, 어떻게 순종하는지 전 세계에 알려졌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들의 순종, 이들의 믿음의 소식을 접하고는 너무나 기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이 같은 바울의 권면은 로마의 형제들을 향한 바울의 기도였습니다. 로마 형제들에 대한, 로마 성도들에 대한 바울의 소원과 바램이었다는 것입니다. 선한 데 지혜롭다라는 것은 선한 데 잘 정통하다, 숙달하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선한 일에 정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익숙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악한 데 정통하거나 익숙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도 오히려 세상보다 더 악한 일에 정통하고 익숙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기독교를 힘들게 하고 욕먹게 하고 기독교를 약화시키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성도들이 선한 데는 지혜롭고 정통하고 익숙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악한 데는 미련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미련하다라는 것은 순결을 의미합니다. 악한 데 순결해야 합니다. 악한 생각과 악한 행동에서는 순결해야 합니다. 바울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한 사람들을 향해서 20절에서 다음과 같이 위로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성도들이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상당히 피곤한 일입니다. 자기들의 배만 섬기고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자들과 함께 살아가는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같은 속에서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게 살아가는 자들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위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샬롬을 주십니다. 사단을 우리의 발 아래에 두십니다. 우리의 삶을 사단이 터치하지 못하게 해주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를 위협하여도 세상과 사단은 우리의 발 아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상과 사단을 이기시고 그 발 아래에 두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 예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21절로 23절에서 그의 동역자 디모데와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편지를 기록하는 더디오도 소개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를 소개합니다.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소개합니다. 우리들도 목회자에게 기억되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교회에게 소개되어지는 그런 목회자의 동역자, 또 목회자의 친구, 목회자를 돌보아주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우리에 대해서 우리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 기꺼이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리스도인, 온전한 그리스도인, 또 성숙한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바울은 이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5절로 27절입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이라고 말하죠. 사실 바울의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것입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야 나타내신 바 되었습니다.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의 선지자들의 글에 예언되어졌던 메시아입니다. 모든 민족이 믿고 순종해야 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비의 세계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을 데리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신비의 계시입니다. 그러나 뻔히 알려진 계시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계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믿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을 믿고 의지하고 사모하고 바라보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몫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으로 우리 자신을 견고하게 세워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로마의 성도들에게 첫째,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을 살피고 잘못 믿는 사람들에게서 떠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둘째, 로마의 성도들에게 너희의 순종함이 계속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들리게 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순종함은 믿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들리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사람들에게 들리게 하려면 우리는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평강의 하나님께서 이미 사단을 우리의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능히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를 평강의 하나님과 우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생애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혼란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더 혼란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혼란한 가운데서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고 신뢰하는 온전한 믿음에 굳게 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정반대인 자들 혹은 우리와 믿음의 색깔이 비슷하지만 다른 자들과 너무 논쟁하거나 또 그것을 다투는 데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지혜롭게 행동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믿음에서는 굳건히 견고히 서 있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사오니 그 생명을 믿고 순종하고 또 그 생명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주는 복된 삶을 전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로마서 16장까지를 매일 새벽마다 묵상하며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로마서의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되고 뿌리가 되고 또 살이 되고 뼈가 되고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믿음의 근본이 되어서 혼탁한 세상에서 로마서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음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